안녕하세요. 입짧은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볶음밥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볶음밥은 아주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으면서도 그 볶음밥에는 여러 가지의 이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해볼 거는 아주 기본적으로 파하고 계란만 가지고 하는 계란볶음밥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기본적인 볶음밥을 할 줄만 알면은 그 다음부터 다른 형태의 볶음밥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볶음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게 밥이겠죠. 밥은 그냥 흰쌀밥, 김을 한번 날린 흰쌀밥 2인분 준비했습니다. 2인분이에요. 그리고 파, 요 정도. 파는 그냥 한 3분의 1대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양은 조절하시면 되는데 파 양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파는 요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계란볶음밥이니까 계란 3개, 계란 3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식용유 있어야 되고요. 식용유. 그러면 이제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간장을 넣고요. 간장을 살짝 태우고 졸이듯이 하는 볶음밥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맛을 이제 계속 이제 그 단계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데요. 이 맛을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굴소스예요. 이 굴소스를 넣어주면은 맛이 한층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MSG를 첨가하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간장을 더 첨가해주면은 아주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덕션에 불을 켰고요. 먼저 기름을 넣어 줄 텐데요. 기름은 넉넉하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볶음밥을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기름을 너무 적게 넣어서예요. 자, 오늘은 3인분 기준이니까 기름을 밥 숟가락으로 하나, 둘, 셋, 4개 넣겠습니다. 이 정도로 넉넉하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기름은. 자, 이게 볶음밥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기름을 넉넉하게. 자, 기름을 넣었으면은 그 다음에 파를 넣어서 볶아줘야 됩니다. 파기름을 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파를 넣어주고요. 한번 볶아줍니다. 한번 파가 볶아졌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파를 자, 한쪽으로 밀어주고요. 여기에 계란을 넣습니다. 계란은 3개 넣습니다. 계란은 통란을 사용해서 3개를 넣습니다. 자, 그리고는 자, 그냥 계란을 여기에서 깨주시면 돼요. 자, 요 정도 다 안 익어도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너무너무 쉬워요. 요 상태에서 간장이요. 간장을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자, 간장이 쫄거나 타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요 상태로 간장을 넣어주고는 같이 섞어줍니다. 너무너무 쉽죠? 자, 굴소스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간장을 한 스푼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 집에 굴소스가 있거나 굴소스가 부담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굴소스를 첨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굴소스 양은 요 정도, 한 숟가락 조금 안 되게 요 정도 넣어 주시고요. 다시 쉐키쉐키, 자, 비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볶아주시고요. 그 간장이 타면서 요 꺼뭇꺼뭇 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 간장이 caramelizing이 되면서 아주 맛있어지는 거니까요. 자, 요 상태에서 밥을 넣습니다.
밥을 넣고, 자, 이런 식으로 자, 해주는데, 이때 밥이 뭉쳐가지고 잘 안 펴집니다. 이 밥이 안 펴질 때는 국자 있죠? 국자로 꾹꾹 눌러주시면서 해주시면은 아주 편하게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국자로 꾹꾹 눌러주시면은 밥이 이렇게 간단하게 펴집니다. 자, 약간 타는 듯 하면은 불을 꺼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그리고 굴소스가 짜기 때문에 소금량은 조금 좀 신경 써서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자, 밥을 펴주고요. 자, 밥이 어느 정도 펴졌으면은 자, 이때 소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두 꼬집 정도 이렇게 펴서 넣어주시고요. 자, 불을 껐으니까 불을 다시 켜줄 겁니다. 자, 그리고 그냥 이렇게 섞어주듯이, 자, 이런 식으로 볶아주시면은 볶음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불을 꺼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볶음밥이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쉬워요. 볶음밥이 이렇게 쉬운 요리입니다. 쉬운 요리인데 몇 가지 요령을 잘 몰라가지고 이 볶음밥을 갖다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뭐 대부분 다 볶음밥 정도는 다들 쉽게 해먹는 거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새우를 더 넣는다거나 파인애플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멸치액젓을 넣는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르게 변형을 충분히 시킬 수 있는 게 볶음밥이에요. 볶음밥이 굉장히 편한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쉽습니다. 쉽고 편하고 맛있습니다. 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볶음밥이 금방 이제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아주 너무너무 맛있게 잘 됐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간단하게 하면서도 이 달걀 볶음밥이 아주 쉬우면서도 너무너무 맛있는 볶음밥이에요. 모든 볶음밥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김치하고 해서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달걀 볶음밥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볶음밥은 제가 앞으로 계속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볶음밥을 계속 한번 해볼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따라해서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 해서 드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